예, 안녕하세요. 난초맘입니다. 우리 고객님, 어저께 난초맘 <laughs> 오후 5시에 예, 세일 방송 했었죠? 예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좀 없는 품종, 빠진 품종이 많아서 난초맘이 다시 또 2탄으로 예, 방송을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오늘은 배송 문제, 예, 우리 고객님께 주문하신 아이들은 제가 고객님 출고하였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분 것만 오늘 배송이 다 될 거예요. 어저께 못다한 배송이랑 예, 그렇게 알아주시고 그리고 거듭 제가 부탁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세일 상품인데요, 고객님. <laughs> 그것도 밤에, 예, 제가 그때 잠이 안 들어가지고 잠깐 예, 깨어있을 시간에 그래서 보니까 문자가 와 있더라고. 그래서 이제 제가 확인을 하고 주문을 받고 했는데 그 3만 원도 안 되는 돈을 입금을 해 놓으셨더라고. 그래서 난초맘은 3만 원 이상 주문이 가능합니다라고 해서 이제 환불 조치를 제가 했는데 12시가 가까운 시간에 그렇게, 물론 죄송하다고 말씀하셨어요. 몰랐겠죠. 근데 조금 우리 고객님 난초맘 조금만, 그런 분이 잘 없거든요. 그래서 저도 깜짝 놀라서 그래서 제가 누워있다가 어저께 또 밤에 제가 농협 거래를 하니까 송금을 시켜 드리려고 보니까는 그 순간에 안 되더라고. 그래서 아침에 제가 일찍 송금을 해 드렸는데 부탁드릴게요. 예, 난초맘 3만원 이상 예, 구매 가능하고요. 5만원부터는 따로 배송비를 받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방송 안내 때문에 제가 물건 보내고 뭐 이런 문제 때문에 제가 이제 다른 방송은 하지 못하고요. 오늘 오후 5시에 예, 또 보충 좀 시켜서 2탄으로 해볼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. 우리 고객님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랄게요. 예, 항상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세일, 제가 그 세일 상품 말고 우리 그 난초맘 꽃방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봐서 어떤 아이들을 세일할 수 있는지, 예, 어저께 몇 가지 없었어요. 그죠? 제가 준비를 하느라고 했는데, 그래서 그거 참고해서 예, 오늘 오후 5시에 2탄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항상 감사드리고요. 예, 오후 5시에 뵙겠습니다. 이상 난초맘이었습니다. 행복하세요.